사도행전 2장 말씀입니다. 18절부터 보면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땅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푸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루시고자 하시는 것이 구원이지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의 목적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말하고 있는 모든 내용들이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해 주신 그 모든 말씀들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이 말씀은 뭐야, 저 말씀은 뭐야라는 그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모든 것의 이유와 근거는 나라는 나, 너라는 너, 우리라는 우리의 모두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말씀해 주신 말씀이라는 것으로 우리가 받아들이게 되어질 때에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바가 되어진 그것이 그 베드로를 통해서 지금 확증으로 나타나고 있는 현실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바로 그러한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와 사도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저건 미친놈들이구나. 어찌 저런 말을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자신들의 어떤 상식 밖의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지요. 그들은 늘상 모세 오경을 통해서 모세 오경이 말하는 바의 모습을 따라 행동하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 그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그 모습 속에 있었던 그 자리였기 때문에 그렇지요.
그러니까 자신들이 알고 있는 것과 너무 판이한 모습으로 지금 베드로와 사도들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그 모습이었던 거지요. 그러한 그들에게 그 베드로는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바의 그 모습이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다. 누구에게? 베드로 자신 속에 또한 그 제자들 속에 또한 너희들 속에 이게 나타나고 있는 현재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시기 위해서 요엘 선지자에게 그 말씀을 해주셨던 거다라는 거지요. 그러면서 그 예수가 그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나서 몇 날이 못돼 너희들에게 성령을 받게 될 거다. 성령이 너희에게 오게 되어지면 분명히 너희들이 명확하게 알게 될 것들이 있을 거다. 어떤 것을? 육신으로 있었던 내가 말한 그 모든 것들의 내용을 비로소 너희들이 알게 되어지는 그 때가 오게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말씀을 그 예수님께서 죽으시기 전에 말씀해 주셨지요. 그러므로 그 제자들이나 또한 이 마가다락방에서의 그 성령의 역사를 깨닫게 된 그 모든 사람들은 비로소 하나님께서 그 모세 오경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의 모습들을 알아듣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와 사도들이 야, 이게 이것이었어? 이러한 말씀들이었던 거야? 의 모습으로 알아듣게 되어 그 시간 속에 지금 많은 무들이 모여있는 그 속에서 그것을 증거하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바로 그러한 내용인 겁니다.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니 내 영, 그 내 영을 얘기하는 거죠. 응? 우리는 성령이라는 그 모습을 우리가 나름대로 생각하는 그러한 개념의 모습으로 그 성령을 생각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시는 그 영을 얘기하는 거지요. 그 영을 받게 되어졌을 때에 비로소 뭘 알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거죠. 또한 뜻을 알 수 있는 거지요.
그 성령은 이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모습으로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상태. 이걸 성령이다. 여기 말하고 있는 내가 그 영을 보내주겠다. 요엘 선지자는 그걸 예언하고 있었던 거예요. 때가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그 영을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 뭘 예언하겠습니까? 지금 이 모습을 누가? 이 모습을 베드로와 사도들이 지금 예언하고 있는 거잖아요. 요엘 선지자의 말이 이것이었어. 모세 오경의 말들이 이것이었어. 이것을 지금 그 무리들 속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신들이 지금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들 속에서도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이 사도행전의 이 말씀을 들을 때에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냥 듣고 야, 그 말이 그 말이었어의 모습이 아니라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된 그 말이 바로 나에게도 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기를 원했던 그 모습으로 들려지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그게 구원이에요. 그 말이 들리는 게 구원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바를 알아듣게 되어지는 그 모습이 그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그 모습이기 때문에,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 그 말씀 속에서 말하고자 하는 그 뜻, 그것이 어디에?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세메이온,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나타나는 증거. 그것이 누구였습니까? 첫 번째로 그 예수에게 그대로 나타났지요. 하나님의 징조, 하나님의 기사가 그 예수에게 징조로 그대로 나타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예수에게 어떻게 되어진 거예요? 완전하게 이루어진 바 된 거지요. 그러므로 그 예수에게 이루어진 바 된 그 사실이 그 베드로 또한 사도들에게도 동일하게 이루어진 바 된 그 은혜를 비로소 그 성령을 통해서 알아듣게 된 거예요.
알아듣게 되어지니 그들이 외치는 말이 뭘 외치겠습니까? 그거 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신들에게 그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바 된 그 말씀이 자신들에게 이루어진 그 사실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우리가 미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이렇게 지금 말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되어진 그 은혜를 입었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그 모습이라는 거예요. 꼭 피와 불과 연기로라. 이게 무슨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것만 우리가 생각해본다면 이게 전쟁의 모습이잖아요. 전쟁 속에서 나타나는 이러한 모습을 이러한 표현으로 그 누가는 표현해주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 전쟁이 어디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라는 얘기죠? 어디? 어디에서 일어나죠? 네? 이스라엘 지금 베드로와 그 사도들이 있는 그 모습 속에 있는 거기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까? 맞아요. 거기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떨어지고 있는 거기에 지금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역사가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말씀이 지금 이 시간 나에게 떨어지고 있다면 어디에서 그럼 전쟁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서. 바로 내 안에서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잖아요. 다른 보혜사가 너에게 오게 되어지면 그 보혜사가 우리들에게 뭘 가르쳐 준다고 그랬어요? 죄, 의, 심판. 이것을 가르쳐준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책망한다. 너희들은 이것을 어떻게 알고 있었니? 너희들이 알고 있는 것은 도대체 뭐였었니? 이걸 바리새인들과의 모습을 통해서 본다면 너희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고 있는데 나의 아버지와 너의 아버지가 왜 틀려? 응? 똑같은 한 아버지의 말을 듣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너와 내가 틀리고 있느냐? 응? 그러한 모습으로 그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얘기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누구의 아들이에요? 마귀의 아들인 거야. 응? 너희 아비는 곧 마귀인 거야. 그러면 바리새인들의 아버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잖아요. 네?
바리새인들이 다른 신 믿고 있었습니까? 아니잖아요. 바리새인들도 하나님을 믿고 있었던 거잖아요. 그러면 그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해서 이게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마귀야. 하나님을, 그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을 그게 마귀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바리새인들의 신앙, 바리새인들이 갖고 있는 그 모든 모습들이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그 모습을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맥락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의 성령이 내 안에 들어오게 되어지니까 비로소 이것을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죄를 알고 있잖아요. 남의 것을 도적질하고 또한 내가 뭐 거짓말을 하고 또 남에게 나쁜 그러한 모습을 행한 그 모든 것들, 이런 것들 우리는 죄로 여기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거 죄 맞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그 죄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는 거지요. 바로 지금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잘 가고 있는 그 모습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죄야. 바로 너희들의 죄, 너희들이 바로 죄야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바로 의라는 것은 바로 너희들이, 너와 같은 너희들이 어디로? 하나님께로 가는 거, 하나님의 나라로 갈 수 있는 그 모습이 그게 의야. 바로 그 예수가, 그 예수 자신이 하나님께로 가게 되어진 이것이 의야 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잖아요. 이렇게 곧 피와 불과 연기라, 이 모든 모습이 곧 이것을 우리들에게 알게 해주는 이러한 모든 모습들이라. 나에게 전쟁이 일어나면 바로 이러한 것들이 내 안에서 알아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피를 보면 뭐, 또한 불을 보면 뭐, 연기를 보면 뭐, 이게 무슨 나와 상관이 있겠습니까? 또 피를 내가 명쾌하게 설명을 한들, 불을 향해서 내가 명쾌하게 설명을 한들, 연기를 향해서 내가 100% 맞게 설명을 한들 그 설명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거 알면 응? 이것이 됩니까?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 상태가 되어집니까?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징조, 세메이오, 증거를 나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응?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러하단다. 이렇게 너희들에게 나타나고 있는 사실이 되어진다. 내 안에서 이러한 전쟁이 일어나고 있지 아니하다면 이 말씀은 나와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를 통해서 지금 수많은 사람들에게 요엘 선지자의 그 말을 증거하게 되어지니까 그 성령이 그 말을 듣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게 되어지니 그들 안에서 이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전쟁이 일어나게 되어지니까 3,000명이 어떻게 되어진다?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야! 이게 이거였어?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었어? 이게 죄야? 이게 의야? 이게 심판이었었던 거야? 라는 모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비로소 알아듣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니까 이제부터 모든 말씀들이 밖에 두고 듣는 말씀이 아니라 내 안에서 이루어지는 말씀들로 들어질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게 진리의 성령이 나를 향해서 알게 해주시는 사실이 되어지니까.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우리들에게 이러한 모습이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예수의 재림이 예수의 재림으로만 끝나버린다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예수의 재림으로 끝나버리면 그 예수의 재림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다 멸망인 거예요. 예수가 다른 모습 속에서 재림의 모습이 나와 별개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재림이 되어진다면 나는 멸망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임마누엘이라 하잖아요. 임마누엘. 네? 임마누엘이 뭐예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다. 어디? 너희 안에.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는 그 모습 속에서 성령이 내게 내주하게 되어지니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임마누엘이 내 안에 이루어진 그 사실이 되는 거잖아요. 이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게 재림이에요, 재림. 네?
그 예수 진리의 성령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내게 오시게 되어지니 비로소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그 일들이 내 안에서 이루어진 사실로 되어지는 거잖아요. 예수를 그 하나님께서 보내셨습니다. 어디에? 우리 가운데, 우리들에게 보내셨어요. 그래서 그 예수는 육신의 모습의 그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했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모습 속에서는 하나님의 이루심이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그 상태적인 그 모습이었지요. 그러므로 그 예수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들에게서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그 육신을 통해서는 이룰 수 있는 것이 한계적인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떠나가고 다른 나로 너에게 오게 되어질 때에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게 될 거다. 그게 뭡니까? 그 마가다락방에서 약속으로 나타난 진리의 성령이잖아요. 그렇게 그 예수는 그 영으로 이 땅에 오는 거예요. 이러한 징조가 바로 그 예수, 그 진리의 성령이 내게 오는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는 모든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자, 다시 바리새인들, 이들은 무엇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죠. 또한 하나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빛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해를 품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러한 상태에 있는 그들에게 진리의 성령, 그 성령이 들어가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자신들은 이 상태에서 빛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 여기고 있는 이들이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가 이들에게 들어가게 되어지면 어떠한 모습이 되는 거예요?
이들이 파괴가 되는 거죠. 이게 아니었던 거야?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그 진리가 아니었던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지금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물 드리고 모든 걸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하고 있는 이 일들이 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이 아니었던 거야? 뭘 통해서? 그 베드로를 통해서 설교 나오는 그 진리의 성령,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그 말씀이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게 되어지니까 비로소 자신들이 행했던 그 일들이 빛이 아니었다는 것으로 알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있었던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그 말씀을 듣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 또한 똑같은 그러한 모습이 되어지는 거죠. 여기 우리 자신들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나도 그러한 모습 속에 있었던 겁니다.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 여기면서 설교했고 이렇게 행했던 나 자신이었는데 어느 순간 진리가 내게 들어오게 되어지니까 그렇게 행하고 있었던 그것이 뭐다? 그게 죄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던 것이죠. 그게 허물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그렇게 되어지니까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비로소 말씀이 내게 들어오니까 그 진리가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 예수가 죽으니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거예요. 생명 아닌 것이 생명 아닌 것으로 드러나니 진짜 생명이 드러나게 되어질 수밖에 더 있습니까? 우리가 양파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양파를 겉껍질을 까야만 그 속껍질의 모습들을 우리가 음식에 사용할 수 있는 그 모습이 되잖아요. 이러한 모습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바가 비로소 내게 들려지는 그 모습이 되어질 때에 나라는 나가 완전히 드러날 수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이 되어질 때 누구든지 그렇게 되어질 때에 나 자신이 그러한 상태인 것을 깨닫게 되어질 때에 말씀이 바로 이러한 말씀이라는 것으로 알아지게 되어질 때에 누구든지 이러한 것을 알아지는 그 상태에 있는 그들인 겁니다. 이것도 모르는 전혀 되어지지 못한 그들이 누구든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아듣게 되어지고 있는 그들, 진리의 성령을 통해서 그 베드로를 통해 그 설교를 통해서 그 말씀에 들려지고 있는 그 수많은 사람, 3,000명, 5,000명, 그들, 그 말씀이 그 말씀이었어? 라고 하고 있는 그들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이 주의 이름, 주 그 예수가 이루고 있는 일이 이거였던 거야. 하나님께서 그 예수에게 이런 것을 주시고 있었던 거야. 이것을 아는 그 예수, 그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 뭐 예수 이름 부른다고 구원받습니까? 불교 그 스님들은 예수 모릅니까? 이슬람에 있는 그들은 예수 모릅니까? 오히려 그들이 더 예수 이름을 많이 부를 수도 있지요. 어떤 목적으로? 뭐 핍박의 목적으로. 핍박의 목적으로 그들도 예수 이름 부르는 거잖아요. 여기 분명히 말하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 예수 이름 부르면 구원받는 거 100%잖아요, 여기. 예? 그래서 우리들이 전도할 때 뭐라고 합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응? 얼마나 명쾌합니까? 그런데 이 예수라는 이 예수가 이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아우러진 그 상태의 모습의 그 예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응? 하나님의 말씀을 그 이룬 그 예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아는 그 모습 속에 있는 그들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 그걸 영접하게 되어지는 자, 그것을 알게 되어지는 자, 그러면 내가 부인되어지는 거죠. 아까 바리새인들을 예를 든 것처럼 그들은 모세 오경의 말씀을 달달달 외우고 있었고 모세의 오경이 말하는 바의 모습을 따라 번제드렸고 예배드렸고 하나님을 섬겼고 절기 지켰고 그 모든 것들을 행하고 있었던 이들이었던 겁니다. 그것이 무엇인지를 비로소 알게 되어진 그들은 구원을 받으리라. 이것이 구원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최종의 목적이에요. 최종의 하나님의 이루심이에요. 그러면 육신을 입고 있는 이 상태 속에서는 최종의 목적이 이거고 최대의 모습이 이거예요. 이것 이상은 없어요. 응? 예수 잘 믿으면 천국에 빌딩을 수십 채를 가질 수 있다.
참 우스운 얘기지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지금의 모습 속에서 최고의 모습이 구원이에요. 이게 생명이니까. 이거 받으면 되는 거예요. 더 이상 우리는 헤매고 다닐 이유도 없고, 우리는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지는 우리 자신들이 되어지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러한 우리들이 되어서, 아니 바로 내가 이러한 내가 되어서 그것을 자랑하고 그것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져야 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늘상 하는 말이 그 얘기를 한 것이잖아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 자랑한다. 이러한 모습을 알고 있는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만을 자랑한다. 바울이 뭐 정말 예수와 십자가만 자랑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수많은 말씀들 증거할 때에 뭐 가정사 또 직장사 이러한 그 모든 것들을 얘기하는 모습들을 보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 얘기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기 위한 얘기요. 그것이 예수 십자가를 나타내기 위한 얘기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모든 얘기가 예수와 그리스도에 대한 또한 십자가에 대한 얘기라는 것을 명쾌하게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